네, 안녕하세요. 브라보티비 구프로입니다. 제가 금일 에이비엘바이오를 들고 왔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금일 흐름이 굉장히 좋죠. 지금 오후 두 시 반, 금요일 오후 두 시 반인데 지금 거의 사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삼 거래 연속 상승이에요. 지금 적삼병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다음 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다음 주 흐름, 월요일날 어떻게 상승을 할 건지, 횡보를 할 건지, 아니면 약간의 조정을 받을 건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 제가 오늘 다 해결을 해드릴 거니까는 여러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로 굉장히 중요한 사항들을 많이 오늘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사랑의 시청료 팍팍 주시면은 저도 그것에 큰 힘을 얻고 여러분들께 정말로 좋은 정보 전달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텔레그램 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금일 상한가가 나왔죠. 지금 어제 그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다 제가 보라고 어제 분명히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어제 밤에 열한 시 이십 분, 이십육 분에 관련된 자료를 전달을 드렸어요. 주가 한번 볼까요? 중앙에너비스 상한가를 찍고 살짝 내려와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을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좀 더 정확하고 빠른 자료를 받았기 때문에 금일 상한가 드실 수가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야 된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지금 여러분들 정말로 도움이 되는 자료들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로 신청해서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초대 링크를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같이 중앙에너비스 상한가 드실 수 있게 정말로 발빠른 자료를 전달을 드리겠다라고 여러분들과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에이비엘 같은 경우는 이중항체 전문 플랫폼 기업이죠. 지금 에이비엘의 파이프라인 라인업을 보시면은 뭐 파킨슨병부터 항암제, 그 다음에 에이디씨 관련된 사항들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죠. 이 중에서 가장 좀 특화되어 있는 게 에이디씨라는 항체 약물 접합체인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의 핵심 플랫폼 에이디씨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면요. Antibody Drug Conjugate, 말 그대로 항체 약물 접합체예요. 항체와 약물을 합쳐버린 거죠. 제가 그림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몸에 이렇게 암세포가 생기게 되면은 여기 항체가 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암세포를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때 항체에다가 약물을 같이 붙여주는 거예요. 붙여주게 되면은 그냥 약물을 투여했을 때보다 두 배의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약물만 투여했을 때는 그냥 백 퍼센트의 효과라고 하면은 이렇게 항체와 약물을 붙였을 때는 이백 퍼센트의 효과를 나기, 내기 때문에 약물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되게 획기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특화된 기술로 플랫폼으로 계속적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전도 유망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으신 거겠죠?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파이프라인이 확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되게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지켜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이오 플랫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업이 어딘가요? 바로 알테오젠이죠. 알테오젠은 기존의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꾸면서 정말로 혁신적인 기술이었죠. 정맥주사는 보통 다섯 시간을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피하주사는 오 분이면 끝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주사를 맞으시겠습니까? 아, 무조건 피하주사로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혁신적인 플랫폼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의 돈은 글로 쏠릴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굉장히 많은 주가가 올랐죠. 이런 혁신적인 플랫폼을 통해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그랩바디라는 이중항체 플랫폼을 가지고 있잖아요. 용량은 그대로지만은 효과를 두 배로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받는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을 만들어 놓게 되면은 범용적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큰 돈을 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에이비엘바이오를 정말로 끝까지 집중 있게 보셔야 된다 라는 말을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일봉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삼 거래 연속 양봉이 나왔죠. 적삼봉이 나오면서 양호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 지금 종가 기준으로 고점 라인을 연결해보면은 중요한 저항대를 일단은 뚫어 나왔어요. 그리고 금일 같은 경우 바로 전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있었으나 살짝 눌렸지만은 기존 매물대에 대한 저항 잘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양호한 흐름 이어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관건이 앞서 말씀을 드렸겠지만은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느냐, 옆으로 횡보하냐, 내려가느냐, 요 포인트란 말이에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준비는 끝나 있지만은 뭐가 좀 나와줘야 돼요. 이제 뭐뭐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직 그 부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상황을 조금 봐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봉을 보시면요, 지금 삼만 삼천 원대 그리고 삼만 오천 원 위쪽에 대한 저항이 있어요. 지금 매물대에 대한 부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도, 금주 같은 경우도 지금 돌파 시도를 했다가 눌리면서 마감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좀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를 해야 또 새로운 박스를 그리면서 우상향의 그런 패턴을 이어갈 수 있지만은 아직은 부족한 모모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한 이후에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지금 에이비엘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준비 자체는 끝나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모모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난 후에 여러분들은 정말로 급등을 맛보실 수 있다 라고 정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박스권 저항에 계속 부딪히는 자리에 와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변동성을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비엘바이오 대응 방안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비엘바이오 대응 방안을 준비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유튜브 가보세요. 정말로 수천 수만 가지 그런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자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자료 찾기가 너무 힘들고 정말 수고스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그런 수고를 덜고자 대응 방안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목차 관련된 내용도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서 뭐 회사 개요, 뭐 연구개발, 뭐 주가 관련된 내용들 여러 가지 나와 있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투자 전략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절대적인 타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신고가 패턴이기 때문에 대부분 수익이란 말이에요. 간혹에 신규 들어오신 분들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고 하면은 가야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준비는 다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모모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단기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를 제가 정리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 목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목표가를 알고 계셔야지 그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이 홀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개인마다 다 목표가는 틀릴 수밖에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좀 더 이십 년의 그런 경력, 그 다음에 여러분의 멘토, 그리고 투자 상담사로서 정말 적절한 목표가를 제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가격대까지는 꼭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는 주가상으로는 계속적으로 우상향의 패턴을 그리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런 눌림목을 공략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필히 단기와 최종 목표가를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제가 히든 재료, 여러분 정보를 알고 있는 자와 알지 못하는 자와의 차이를 아시죠? 정보를 알고 있는 자는 정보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무기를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전쟁에서 승리해서 큰 수익을 맛볼 수가 있고, 정보를 모른다고 하면은 중간에 튕겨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온단 말이에요. 이 안에 다 튕겨져 나가요. 왜냐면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필히 히든 재료, 정보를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히든 정보는 지금 시월 삼일날 지금 뉴스가 나온 부분이긴 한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머크하고 비엠에스랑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라이센스 아웃에 관련된 정말로 따끈따끈한 내용, 여러분들이 정말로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필히 대응 자료를 받으셔서 꼭 확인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이라고 에이비엘이라고 저에게 전달을 해주시면은 전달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해당 자료 피디에프 파일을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남들이 없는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에이비엘바이오 끝장 투자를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정말 끝까지 가서 흔들 때 절대 낙마하지 마시고 끝까지 올라가서 정말로 큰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강력하게 서포트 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기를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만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단에 말씀드렸던 모모에 대한 내용도 여기 나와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은 필히 받아보셔서 정말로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고, 지금 제가 단기간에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시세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시월에 다섯 배 폭등 예상 종목을 들고 왔어요. 제가 정말 자신이 없었다면 들고 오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섯 배 갈 수 있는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시세는 일 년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나와요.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오고요. 그리고 역대급 상승 모멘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세력의 매집 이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일월 달에 엔캠을 공략을 했, 했었어요. 엔캠으로 수익 난 인증까지 해드리는데, 엔캠 같은 경우는 지금 일월 달에 칠만 원부터 삼십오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쐈죠? 다섯 배. 이런 종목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들고 온 종목 차트 보여드리면요. 계속적으로 우하향의 그런 흐름이 있죠. 하지만 중간 중간 중간에 매집이 있고 지금 매집봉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역대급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시세를 한번 줬다가 다시 눌러놨어요. 이제 다시 누르면서 출발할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선취매를 하셔야 된다. 여러분, 선취매 해놓고 딱 기다리면은 다섯 배 여러분들께 큰 대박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정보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고 정말로 요즘 장이 변동성만 키우고 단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장이에요. 여러분들 단타 지금 안 먹혀요. 하지 마시고 단타 비중, 보통 단타 삼십 퍼센트 정도 하시잖아요. 이 비중을 대시세에 한번 베팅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저와 함께 크게 시월에 다섯 배 대시세 프로젝트 하셔가지고 정말로 큰 수익 한번 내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